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욥기 사십일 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욥기 사십일 장 전체는 리워야단이라는 아, 그런 짐승, 동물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채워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는 마침내 욥의 저항을 무너뜨리시고 또 그가 이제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리워야단이 무엇이냐, 이것의 정확한 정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악어라 하고 얘기하고, 또 고대 근동의 신화 문헌들에 나타나는 리워야단은 혼돈 세력을 대표하는 그런 일곱 마리, 일곱 머리의 머리를 가진 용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리워야단도 인간의 힘으로 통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렇게 표현을 쭉 하고 있어요. 욥이 이건 낚시로 고기 낚듯이 낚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밧줄로 코를 꿰거나 갈고리로 아가미를 꿰 수 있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거라는 거죠. 접근도 못하겠죠. 또 욥에게 살려달라고 간청할 리도 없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부드럽게 말할 리도 없는 매우 강한 짐승이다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또 욥에게 종이 되겠다고 말할 리도 없다. 욥은 리워야단을 새처럼 길들여서 데리고 놀 수도 없고 끈으로 매서 여종들이 놀이개로 삼을 수도 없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할 수도 없고 또 상인들에게 토막내서 팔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뭐 집에서 키울 수 있는 동물이 아니라는 거죠. 또 인간들이 거래할 수 있는, 다룰 수 있는 그런 짐승도 아니에요. 이런 어마어마한 짐승 앞에서는 인간이 참 초라합니다. 사실 인간 크기 정도만 돼도 일 대일로 맞붙으면 인간들이 겁을 먹습니다. 개 짖는 소리에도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정도가 되면 어떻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사냥하기도 어렵다 하는 것이. 누구의 창도 이 리워야단의 가죽을 꿰뚫지 못하고 작살을 머리에 꽂지도 못한다. 손으로 만져만 보아도 싸울 생각조차 못할 것이고 쳐다보기만 해도 기가 죽고 낙담할 것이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이 뭘 상징합니까? 오로지 하나님만이 그것을 통제할 수 있다. 인간은 접근도 못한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러한 짐승을 누가 만들었어요? 결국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이걸 창조하고 통제하셨다면 하나님 앞에 과연 누가 대항할 수 있겠는가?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즉, 이 질문은 여호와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아무리 어마어마하다 할지라도 그런 리워야단조차 격동시키지 못하는, 다루지 못하는 욥이 어찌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대항하려 하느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는 그런 교훈이죠. 여호와께서는 욥이 자신의 무자, 무죄 주장에 대해서 하나님이 친히 답변하셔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었어요. 이제까지 계속. 그걸 빗대서 지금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질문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자신이 어떠한 인간의 소환장에도 굴복할 필요가 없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또 법정 소송이 있다면 자신이 여호와께로부터 되돌려 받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 욥은 계속 그걸 질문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라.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의 창조주요 소유자신 하나님께 내 것 돌려주세요. 보상해 주세요. 이런 주장을 한다는 것조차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런 말씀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은 그분의 온전하신 뜻대로, 그야말로 온전하신 뜻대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통치자십니다. 그분께는 어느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고 어느 누구의 상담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온전하고 그 계획을 홀로 성취할 모든 자원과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 하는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도울 필요도 없고 그분의 계획이 성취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조금 안다고, 조금 힘 있다고 감히 하나님과 맞서려고 한다면 그건 정말 교만한 거죠. <clears throat> 그러므로 신자들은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그분의 온전한 성취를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어느 누구도 감히 하나님 앞에서 대항할 수 없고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짜증내면 안 되죠. 불평하면 안 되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설 때 하나님을 신뢰하며 잠잠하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인간 피조물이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못한다고 해서 도망만 쳐서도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얄팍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의 모습이 다 결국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좀 어긋나 보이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분에게 합당하지 않은 것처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결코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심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이걸 끝까지 믿는 그 믿음이, 신뢰가 하나님의 의를 결국 추구할 힘의 근원이 된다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진짜 믿음은 언제 나타납니까? 세상에 수많은 부조리가 판을 치고 불의가 판을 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가득하고 더 이상 소망이 없고 낙심될 때, 그때 참된 믿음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리워야단이라는 짐승, 이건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을 빗댄 거죠. 이것을 우리가 어찌 할 수 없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절망하지 말고 그 절망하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소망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이 사십일 장의 질문들은 우리가 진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 아니면 편할 때만 의지한다고 하는 것인가 하는 데 대한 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우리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힘써 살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또 여저, 여러, 여전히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우리는 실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금 욥이 이제까지 또 욥의 친구들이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물어봤던 보상 원리에 대한 것, 거기에 대한 답도 나오죠. 하나님은 인간이 구하는 것을 딱딱 갚아주셔야 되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무슨 빚진 자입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왜 내가 기도했는데 안 들어주십니까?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자신이 행한 봉사나 헌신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뭔가를 해주어야 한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많이 기도했으니까 꼭 응답해 주셔야 된다. 아하, 이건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한테 맡겼습니까? 맡긴 거 있습니까? 하나님이 빚을 지셨습니까? 하나님을 이런 취급하고 이런 하나님으로 믿는 것 자체가 잘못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값없이 베풀어진 것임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은 우리 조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때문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드린 것 얼만큼 드렸습니까? 이미 먼저 많이 받았어요. 이미 먼저. 그래서 신자의 마땅한 자세는 늘 감사와 자족인 것이에요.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먼저 많이 받았고 드린 것은 정말 미미한 건데 뭘 또 달라고 자꾸 하겠습니까? 부모와 자식 관계 마찬가지죠. 뭘 달라고 합니까? 뭘 했다? 부끄러운 거죠. 그래서 자식을 낳아봐야지 부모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경험해보지 않고 뭘 안다고 그렇게 아는 체를 합니까? 나는 다 했습니다. 뭘 그렇게 했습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 할 말이 없는 존재입니다. 말이 많아지고 주장이 커지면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자, 이제 십이 절부터 리워야단의 특징들을 또 쭉 나열합니다. 참 왜 이걸 이렇게 자세히 얘기하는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리워야단의 엄청난 힘, 강력한 신체 조건들이 쭉 나열되어 있죠. 그래서 거대한 몸과 늠름한 체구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 없다 하는 거예요. 그 겉가죽을 벗기고 두 겹 갑옷 같은 비늘 사이를 누가 뚫을 수 있겠느냐. 또 이빨은 보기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데 누가 감히 그 턱을 벌릴 수가 있겠느냐. 여러분 악어 이빨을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입 쫙 벌리고 있는 거. 아, 또 강한 바람조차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튼튼하게 봉인하듯 닫혀 있어서 빽빽하게 달라붙어서 사람의 힘으로 분리시킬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비늘들. 비늘만 봐도 무섭게 보이는 거죠. 또 리워야단이 재채기를 하면 불빛이 번쩍거리고 눈을 뜨면 새벽 동이 트는 것 같다. 얼마나 무섭겠어요. 불이 나오는 것 같지. 입에서는 불꽃이 튀어나오고 콧구멍에서는 불 뗄 때와 같은 연기가 나온다. <clears throat> 이런 모습들을 쭉 나열합니다. 한마디로 리워야단은 겉모습도 무시무시하고 인간이 길들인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강한 짐승이다. 누가, 누가 이런 신체를 만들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인간은 못 만든다는 거죠. 이거 얘기예요. 이처럼 강한 리워야단이 일어나면 어떤 용사라도 그 앞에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치고 만다. 이십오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칼도 창도 화살, 표창 다 소용없다. 리워야단은 쇠를 지푸라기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긴다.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도 우습게 여길 정도로 강하기에 아무것도 대항할 수 없다. 볼수록 그 모습이 한번 보고 싶어져. 그죠? 아래쪽 백가죽도 얘기해요. 날카로운 질그릇 조각과 같아서 진흙바닥에도 도리깨로 흔적을 남겨. 가죽이 좀 두꺼우면 바닥은 좀 얇거든요. 그렇잖아요. 악어나 이런 것들. 그런데 바닥도 그렇게 강하다. 물에 뛰어들면 물을 가마솥에 물처럼 끓게 하고 깊은 바다를 기름가마처럼 휘젓고 다닌다.
한번 헤엄치는 모습을 보면 아주 어마어마하나 봐요. 바다가 온 요동치고 파도치는 그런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이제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의 절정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리워야단과 겨룰 만한 것이 없다. 처음부터 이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의 위에 왕처럼 군림하는 존재다. 그러니까 이 욥이 보기에 얼마나 두려움을 갖겠습니까? 이 말은 욥이 아무리 자신이 지혜롭다 해도, 아무리 강하다 해도 이 리워야단을 다루지, 길들이지 못한다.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결국 이 리워야단이 세상에서는 견줄 바가 없는 짐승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 리워야단이 욥에 의해서는 통제할 수 없는 존재라면 욥이 자신의 유한한 이해의 틀 속에 여호와를 집어넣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시도 자체가 모순이죠. 눈에 보이는 짐승 하나 다루지 못하는 사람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자기 생각의 안에 집어넣으려 합니까? 만일 여호와께서 그처럼 강한 리워야단을 직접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면 욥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 하는 사실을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받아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설명하시는 리워야단은 인간이 어떤 힘으로도 이길 수 없는 불가항력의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 역시 하나님의 통치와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보다 크시고 위대하시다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실로 인간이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뭡니까? 리워야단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 가난, 질병, 바이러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때 인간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친밀감을 드러내시고 언약을 가르치시고 갈 길을 밝히 보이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 되심을 오늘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빚진 자처럼 굴지 맙시다. 이미 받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많은 상황 가운데서도 먼저 감사드립니다. 누가 뭐라 한들 어떤 상황인들 그게 대수입니까? 내가 하나님과 이렇게 만나 대화할 수 있음이 가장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 무엇도 이 관계를 망가뜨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사랑이 가장 크기 때문인 줄로 믿고 다시 고백합니다. 무엇을 더 달라고 요구하겠습니까? 이미 주신 것도 족하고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우리가 잊을 때가 너무 많고 또 내가 더 커져서 한 주를 살아온 것이 있다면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한 죄인의 모습으로 통회하는 자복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주 앞에서 엎드리오니 주여, 우리를 그 사랑과 긍휼과 은혜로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다 함께 한 마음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무슨 자기 주장들이 왜 그리 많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손으로 강하게 만들고 그렇게 된 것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 흩어져 있다가 다 함께 모여서 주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시간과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